와, 이게 무슨 일이야, 이게 무슨 일이야.
자, 안녕하세요. 여기가 어디죠?
여기는 경기도 어딘가 산골짜기입니다. 이제 오늘은 저희 막내즈가 캠핑을 한번 연습해보러 왔습니다.
다 한번 그럼 가볼까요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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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우리 여젠 씨는 캠핑 좀 해보지 않았나요?
제 부모님이 캠핑하시는 걸 좀 좋아하셔서 같이 따라다녔었습니다.
자, 일단 쉬고 텐트를 칠까요?
그쵸. 다 앉아볼까요? 약간 좁긴 한데요. 꽁냥꽁냥.
아파요.
아,
이렇게 자고 싶다.
좀만 자고 시작할까 그러면?
저 한숨?
한숨?
하나, 둘, 셋.
둘, 셋.
한숨.
다 잤다.
와, 지금 몇 시간을 잔 거야?
해가 바뀌었어, 위치가 보니까
그니까 그늘 위치 봐봐.
좀 틀어졌다.
빨리 쳐야겠다.
쳐야 될 것 같아. 빨리 쳐야 될 것 같아.
가이드 영상을 보자 한번.
오케이. 오.
우와.
자, 이분들 대박이다.
금방 하겠는데요? 오케이.
오케이, 해보자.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.
해보자.
이게 폴대다, 폴대.
아, 맞네.
이게 폴대야?
이거를 일단 만들어야겠다. 내가 꺼내고 있을게. 다른 것도 했는데.
어, 알겠어. 재민이 적극적인데?
혜민이 지금 신났어.
완전 적극적.
나아가. 이게 메인 스킨인 것 같은데.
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한번 들어볼까요?
하나, 둘, 셋.
안 들리는데? 이게 맞아? 이게 힘으로 들릴 수가 없어.
그냥 중앙 잡고 들면 되지 않아, 이렇게?
깔고 자는 거 어때요?
어?
그니까. 얘네를 많이 좀 촘촘하게 당겨야 되는 것 같아.
이렇게.
아, 무슨 말인지 알겠어. 바로 하자.
오케이. 너무 더워. 하나, 둘, 셋.
야!
근데
됐어! 야, 저거 공중부양에 막.
이거 공중부양이 맞아? <laughs>
그냥 잡고 있어봐요. 내가 끼워볼게요.
오케이.
됐다!
그럼 내가 이거를 빠르게 빡! <laughs>
<laughs>
우와. 오케이, 됐다. 우리 못을 박아보자.
좋아. 나 망치질 진짜 잘해. 알아?
한 번도 안 해봤을 것 같은데.
그래?
오.
딱 봐.
내가 여기 팔뚝 잡아줄 거야, 이렇게? 핏줄 잘 모이는데.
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 오케이. 나 왜 잘하지?
완전 대장장이 something이잖아, 지금. 우리 다 망치질을 잘해.
원샷 부탁드립니다. 원샷 <laughs> 부탁드릴게요. 지금 장전 됐어요, 지금.
나 장전해놔야겠다.
장전 중. 지금 대기 중이에요.
진짜 이런 느낌으로 장전하면서 보여주면서
<laughs> 열심히 해봐, 막내야.
딱 온도 체크해줘야 돼요.
아, 지금 몇 도야?
17.5도, 16도 찾아야 돼요 지금.
그럼 이런 거 과학적으로 가야 돼.
16도. 여기다!
아, 거기가 거기야, 거기야?
스팟이야, 스팟이야. 잘한다, 잘한다.
오, 한유진이.
딱 이렇게. 아, 이거 있는데? 멋있게 하던데.
너, 아, 한유진 컨셉.
여기서 이상한 것만 봐가지고.
너 양치해 빨리.
이상한 고무풍선 맛나요.
자, 마지막 고리만 걸면 됩니다. 끝, 끝.
아, 다 했어.
다 했어요. 자, 지금부터 캠프제로베이스원 프로그램 이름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캠핑카 제로베이스원으로 바꾸겠습니다. 죄송합니다, 제로즈분들. 일단 사과부터 하겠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아,
와, 근데 확실히 이런 라면은 밖에서 고생 좀 하고 먹어야 맛있는 것 같아요.
고생을 하고 먹어야 돼.
내 이 결과물을 뒤에 딱 이렇게 등대고 먹으니까 좀 맛있는데.
뿌듯하네요.
이래서 사람들이 캠핑을 다니는구나 이런 거 조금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.
뭔지는 알 것 같아.
제로베이스원 9명에서 이제 또 캠핑을 가게 되면 훨씬 재밌지 않을까?
아, 당연하지. 가자.
가자. 아, 근데 뭔가 엉덩이가 안 떨어진다. 너무 편해가지고 여기.
어.
천고마비의 계절이다.
그거 아니에요, 형.